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신 영상은 딥페이크 영상입니다. 어떻습니까? 진짜 같지 않나요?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젠 목소리도 얼굴도 영상도 진짜처럼 보이는 가짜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요. 딥페이크. 쉽게 말해 인공지능 기술로 만든 가상의 영상과 음성입니다. 참 재미난 기술인데요. 이 기술, 딥페이크가 선거운동에 사용된다면 어떨까요? 딥페이크를 사용한 선거운동은 사실과 가짜를 구분하기 어려워 유권자를 쉽게 속일 수 있으므로 공정한 선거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법에서는 딥페이크 영상 등을 이용한 선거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번 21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선거운동을 위해 딥페이크 영상을 제작하거나 유포할 수 없습니다. 선거법에서는 누구든지 선거일 전 90일부터 선거일까지 선거운동을 위한 딥페이크 영상 등을 제작, 편집, 유포, 상영 또는 게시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대통령 선거는 선거일까지 90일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선거운동을 위한 딥페이크 영상은 제작하거나 유포, 게시할 수 없는 것이죠. 또한 딥페이크 동영상뿐만 아니라 목소리 같은 음향, 사진 같은 이미지도 모두 딥페이크 영상 등으로 규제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 등, 즉 AI 기술을 이용하여 제작한 영상이어야 하고 실제와 구분하기 어려워야 합니다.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함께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여러분, 저 이번에 여론조사 1등 나왔습니다.
아유, 좀 잘 만들어 주시지. AI 기술로 만들었지만 누가 봐도 가짜인 걸 알 수 있는 조잡한 딥페이크 영상입니다. 자, 실제와 구분하기 어려운 딥페이크 영상만이 규제 대상이었으니 이 영상은 합법일까요? 아닙니다. 이 영상의 목소리는 AI 기술로 정교하게 만든 가짜 목소리입니다. 내용도 허위입니다. 실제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마치 제가 직접 말한 것처럼 속을 수 있습니다. 법 위반입니다. 그럼 이런 영상은 어떨까요?
아유, 정말 잘 만들었죠? 제가 달 표면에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AI 기술을 이용해 정교하게 만들었으니 위법일까요? 아닙니다. 터무니가 없잖아요. 어떻게 제가 달에 가서 우주복도 없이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정교하게 만들어졌어도 내용상 사실과 구분하기가 쉽죠. 법 위반 아닙니다. 선거운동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딥페이크 선거운동, 어떻게 관리되고 있을까요? 선거관리위원회는 이미 제21대 대통령 선거에서 딥페이크 영상 및 허위사실 유포, 비방행위에 대응하기 위해 특별대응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별대응팀 규모가 무려 450명이라고 합니다. 위법 딥페이크 영상은 삭제 요청과 행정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한 말씀. 선거운동용 딥페이크 영상을 제작하는 행위는 물론 여러분이 직접 제작하지 않았더라도 유포하는 행위도 금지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선거운동용 딥페이크 영상을 재미로 만들거나 공유해선 안 됩니다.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기 어려워집니다. 자칫 허위사실 유포로 번질 수 있는 딥페이크 영상 선거운동. 선거관리위원회의 적극적인 역할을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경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